어 맞아. 맞아 맞아. 없어. Good. 오. 챌린지 못해 이걸. 우와 고마워 잘 먹을게.
아깝다.
저기 아저씨도 줘. 저기.
잘생긴 삼촌.
여기 과자 준대요.
잘생긴 삼촌 줘.
어 고마워.
너도 젊은 거 아는구나.
어. 챌린지 없어. 아빠 말려 아빠. 아빠 아빠 해봐. 아빠 한번 불러봐. 아빠 한번 불러줘. 아빠 불러줘. 아빠 불러 빨리.
왜 그래?
아빠 불러봐. 크게.
챌린지 없애자.
아빠 불러 빨리. 어, 더 크게.
왜? 뭐 때문에?
항해해가지고.
누가?
배우 세 개 놓쳤다 잘했어.
근데 노콜이었어. 노콜이어가지고 이게 없잖아요 챌린지가.
노콜이면 없잖아.
라이브 불은 챌린지가 안 되잖아요.
어, 없기로 했잖아.
그래가지고 손만 쳤나 보다.
기범이 심판 못 보는데.
저건 뭐 누가 봐도
형기랑 기범이 형은 닮았는데?
바로 앞에서 심판을 저렇게 가는 거지.
오, 형. 이거야, 형.
오! 오, 공준이 역시 좋은 것만 아저씨 주는 거 아니었어?
나도 줘? 어, 고마워.
오우, 스텝 좋다.
성기야, 성기야 집중하자!
상대팀하고 이들 패스해도 돼요?
성기야 집중하자!
어, 고마워.
오, floater.
와!
Good.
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. 음.
음, 맛있다. 맛돌인데?
그렇지.
오, 저- 골등 좋아. 와. 오.
와.
야, 민영이 잘하네.
아, 민영이 좋다.
어, 민영이 바로 대회 나가야겠다.
나가야 돼, 민영이 대회.
어, 쟤는 재능충이야.
다 나왔어.
어, 진짜 다 나왔어. 스피드 돌아왔어.
아니, 쟤는, 아, 돌아온 게 아니라 더 잘하는 것
어.
아니, 원래가 그게 아파서 그런 거였어.
같은데?
원래 저 정도였는데
원래 저 정도야, 원래.
음.
부상을 안고 한 거래요 작년에.
원래 엄청 빠르고 세요.
그렇지, 엄청 빠르고 세지. 근데 메이드가 저렇게까지 좋진 않았는데.
아, 제 힘이 진짜 세. 아, 아파서 그래, 아파서.
야, 걱정했어.
오!
와.
야, 좋았다.
태우 나이스! 유로 태우!
어, 진짜 좋았다.
유로 태우!
야 태우도 잘해.
저거 진짜. 수비 뚫렸죠? 와, 야, 조이지, 씨. 오, 잘 줬네. 잘 줬는데.
집중하자! 성기야, 집중하자!
잘 줬어, 잘 줬어.
집중하자, 성기야!
이겨내야지.
오.
못 이겼어.
힘이 너무 세.
원엽이 형.
어, 잘 막았어.
민영아, 내가 대신 사과할게.
원엽이 형 장난 아니지. <laughs> 자신 있으면 챌린지라고 해.
와우. 야, 승열이 형 봐라. 야, 어? 태우야.
어우, 목이. 씨.
모기 있지?
예.
나 물리더라고 가면.
아, 물렸어, 물렸어.
어, 한, 한 군데씩 물려.
아파, 씨. 오, 잘 쐈다.
어?
잡아야지.
왜 안 잡았지?
네? 나이스 파울.
파울이야, 파울.
나이스 파울.
일부러 안 돼, 일부러, 씨. 저런 건 안 불어줘야 돼.
잡았어?
저런 건 불어주면 안 돼.
아우, 팔을 꼬인다. 오, 오, 태우 좋은데?
어, 태우! 와, 역동작 뭐야?
우와!
와!
와, 야, 저거를, 씨. 와, 더블 클러치 했는데?
야, 장창.
진짜 더블 클러치다.
와, 장라빈이야.
어? 쟤 엄청 많이 걸었는데?
형만 수비한 게 아니니까 형.
아우.
엥? 야 진짜 잘한다 민영이.
돌아왔다, 돌아왔어.
야 어떻게 슛을 저렇게 넣네.
민영이랑 태호랑 자유투만 지금 한 여섯 개 놓친 것 같은데?
돌아왔어.
나.
오, 좋다.
어우 이거.
그물 그물한테 막혔어.
야 칭찬하지 마. 칭찬하지 마 이제부터.
아니 그물한테 막혔어.
와 힘 좋다.
리바운드 진짜 좋아.
야 성기 plus one이라고. 이-
오.
야 저기서 멈춘다고?
야, 스텝 바꿨어. 나이스. 스텝을 바꿨어.
반대로 들어갔어 반대로 반대로 들어갔어. 오 웬열?
원래 땅, 땅인데. 그러니까. 오픈.
열어줘요.
야
와, 좋았다.
이거 여는 거 아닌데 이렇게 아 이거 여는 거
돌파 잘한다. 와!
와, 저기 엄청 커.
이렇게 여는 거 맞아요? 아 네.
아, 은석이 형이 커, 엄청.
맛있게 드세요.
에너자이저야.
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좀 이렇게 예쁘냐?
현기가 오늘 슛이 들어가.
네, 슛 들어가요. 잘 주면 들어가요.
Wow plus one!
흔치 않은 날이야. 근데 우리 이렇게 해도 별로 차이 안 나는데?
태권도장 다녀요?
저 턴오버가 너무 많아요, 속공 턴오버.
태권도? 어우
형이 끌어들여서 주- 주면은 메이드가 안 돼요, 애들이.
하얀지?
참, 아마 바로 주고 그냥 다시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바로 주고 그냥 다시 받아요.
어우 벌레
메이드가 안 되니까.
팀 파울!
아 지금이야?
비등비등해. 2점 차. 넣으면 동점.
몰라 지금 세 개 놓쳤어
아, 자유투 봐라.
네 개! 네 개!
때려!
자유투를 왜 못, 왜 못 넣지?
오픈. 놀만한데, 이거? 어, 좋았다.
어?
맞다.